자, 오늘 해볼 컨텐츠는 소드 파이터 시뮬레이터! 빠밤! 오늘의 댓글! 자, 오늘은 소드 파이터 시뮬레이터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긴급 녹화! 어? 지금 긴급 녹화를 켰습니다. 근데 이거 얼굴이 안 보여. 아야, 막 그만 좀 휘둘러라. 아, 예. 아무튼 긴급 녹화! 오늘은요, 지금 촬영일 현재 기준 월요일이에요. 지금 월요일. 게임이 업데이트된 지 하루가 지났습니다. 하루. 하루 동안 부단히 노력했습니다. 사냥용 유물, 사냥용 세팅에서 억지로 저 쫄따구 사냥해가지고 진짜 오랜 시간 사냥을 해서 검을 얻고 그 검을 합성하고 인챈트하고 펫 뽑을 때는 힘용 세팅으로 갈아 끼면서 힘 올리면서 펫을 뽑는 듀얼 코어를 하고 그걸 무한 반복. 어, 내 하루를 갈아 넣었다고. 그렇게 하루를 갈갈갈갈갈갈 한 결과 꽤 세졌죠? 단위가 바뀌었어요. 지금 얼마 전까지만 해도 디브이지였는데 이제 티브이지가 됐습니다. 아, 이제 티브이지도 됐겠다. 이제 좀 세졌나 싶었는데 아직도 쫄따구. <laughs> 아, 아직도 쫄따구밖에 못 잡더라고. 아, 그래도 여기 있는 이 제일 약한 쫄따구 말고 이 다음 쫄따구 잡아요. 이 다음 쫄따구. 어, 어, 이게 어디야? 아무튼 간에 긴급 녹화! 여러분, 제가 긴급 녹화를 한 이유가 있습니다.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어? <laughs> 여러분, 지금 업데이트 하루 만에 뽑아버렸습니다. 밤시크릿! 밤시크릿을 뽑아버렸어. 원래 이 밤시크릿은요, 보통 여기 쫄따구들 잡을 때는 거의 못 뽑고 막 보스몹 잡으면서 보스몹 완전 싱겁게 막 어? 계속해서 엄청 쉽게 보스몹 잡으면서 돈 와장창 벌어서 하루 종일 펫 뽑기 하면서 그래야지 겨우겨우 나오는 펫인데, 아니 쫄따구 잡으면서 찔끔찔끔 뽑다 나와버렸어. <laughs> 아니 이거 뽑기 비싸잖아요. 어? 겁나 비싸. 뽑, 한 번 뽑는데. 그래서 이 쫄따구를 열심히 잡아가지고 하루 종일 잡아가지고 아 이제 겨우겨우 한 열 번 정도 뽑기 돌릴 수 있겠다. 그 정도 열 번 정도 돌릴 만큼의 그 돈을 모아서 밤이 되면은 그때 열 개 뽑아. 열 번 뽑아. 그리고 또 다시 사냥을 해. 돈을 모아. 밤이 됐네? 그럼 한 열 몇 번 뽑아. 이거를 반복했는데 진짜 핵 운빨로 나와버렸어. <laughs> 아 이게 말이 되나? 드디어 억바의 시대인가? 드디어 이 게임이 나를 억바해주기 시작하나? 고맙다! 갓겜! 여러분, 게다가요 정말 놀라운 점이 뭔지 알아요? 그냥 이 밤시크릿이 나온 것도 놀랍잖아요? 근데 샤이니야. 갓겜! 초갓겜!
이게 게임이지. 미쳤다리. 이게 나와버리네. 어? 원래라면 밤시크릿 열 마리를 뽑아서 합성을 해야지 이 샤이니 밤시크릿이 되는 건데 이게 그냥 초반에 완전 운빨로 나와버렸어. 이거 기회다. 이번에 다음 업데이트 패치 하기 전, 전에 어? 시크릿 검이랑 뭐 이것저것 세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번에는? 어, 두근두근. 여태까지 내가 갖고 있던 펫 중에 제일 좋은 게 이 전 밤시크릿 펫, 이 전맵 밤시크릿 펫을 백일 레벨까지 올렸어. 만렙을 찍었을 때 힘이 칠 점 사 큐에이였거든요? 근데 이번에 뽑은 시크릿 펫은 구십일 큐에이! 아니 구십일 큐에이! 얘 하나가 내가 갖고 있는 모든 펫 합친 것보다 더 세요. 이게 말이 되나? 잘 봐봐. 내가 지금 현재 자동 스윙을 누르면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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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왜 이렇게 올라 계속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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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지금 부스터 기간이구나. 아, 깜짝이야. <laughs> 아니, 계속 올라가지고 뭔가 했네. 지금 비교가 안 되네요. 칠 초 후에 비교할게요. 됐다. 원래는 사 점 이삼 유브이지씩 올랐거든요. 근데 여기에 이 밤시크릿을 껴주면 최고 장착 사 점 이삼이었는데 십일 점 구팔! 어이, 거의 세 배가 올랐어, 세 배가! 미쳤다리. 미쳐, 미쳐, 미쳤다리. 와, 이제 쭉쭉 성장할 일만 남았나? 어? 그, 할만할지도. 게다가 검도 내가 저번에 이 캐시 검 뽑았잖아요? 이 캐시검에다가 이 크리스마스 스피릿 삼을 옮겨놨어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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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일반 검에다가 갖고 있었던 걸로 옮겼고, 그리고 에픽도 킹갓으로 만들어서 삼성까지 진화를 시켰습니다. 이 별 진화시키는 거, 별 추가하는 거 여태까지 안 했었는데 이 킹갓 등급을 만든 다음에 신성한 등급 그 같은 검을 재료로 별 하나씩 올릴 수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사백칠십삼 오씨짜리 만들었는데 여기에다가 타이니 삼을 붙여가, 아, 타이니 일을 붙여가지고 공속 겁나 빨라. 지금 봐봐, 이거 화면을 막 가려요 지금. <laughs> 어이, 공속 겁나 빨라 이거. 아, 이제 좀 게임 같네. 이게 게임이지. 아, 아 밤이다. 아니, 밤 됐는데 돈이 없어가지고 못 뽑네. 아, 까비. 아, 또 운빨 노려야 되는데. 아, 이거라도 지금 얼마 얼마 없는데 이거라도 한번 운빨을 느끼니까 이거 못 참겠네. 어, 어, 어. 게다가 확률이 그때 뽑았을 때 표시된 게 이백오십만 분의 일이야. 이백오십만 분의 일. 원래라면 이백오십만 번을 뽑아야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펫이라는 거지. 이게 운빨로 나와버리네. 어, 뭐야, 끝이야? <laughs> 아, 하긴 그런 운이 연속으로 나오진 않겠지. 하지만요, 저 이런 일이 있을 것 같아서 혹시 몰라서 이 재료 모아놨거든요. <clears throat> 저 별가루 그렇게 많진 않지만 그래도 백만 개가 있단 말이야. 이 새로운 밤시크릿 이거 레벨을 좀 피드 올리면은 확 강해지지 않을까? 일단 한번 피드 먹여볼까? 자, 구십일 큐에이에서 백삼십팔! 아니 뭐야! 거의 한 사십이 오르는데 사십 큐에이가? 와, 겁나 세졌어. 이러면은 나 한 번 휘두를 때마다 십일 점 구팔 올랐었지.
십육! 와, 미쳤다. 효율 미쳤다. 밤시크릿 진짜 사기네. 밤시크릿이. 아니, 아, 맞, 아, 아 잠깐만. 아, 잠깐만. 생각해보니까 이거 펫에 특성 추가할 수 있잖아. 이 펫 인챈트도 되잖아. 이제 여기에 펫 인챈트까지 한다면? 어, 어, 이거 이거 겁나 많이 들어. 무조건 나와야 돼. 제발! 제발 힘! 어, 힘 십 퍼센트 추가. 좋아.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. 이러면? 보자. 오케이. 어? 어? 뭐야, 왜 똑같지? 어라? 어, 비슷한 거 같네, 왜? <laughs> 기분, 탓, 기분 탓인가? 어라? 아, 뭐 아무튼 세졌으니까! 어, 세졌지, 세졌지. 여기 힘 십 퍼센트 추가돼 있잖아. 세, 세진 거 맞겠지. 아, 네네네. 기분 탓이겠지, 뭐. 이게 게임이지! 야, 바로 얼마 전까지, 어, 사씩 오르던 게 갑자기 십육, 네 배가, 네 배, 네 배가 증가했네, 네 배가. 갓겜! 초갓겜! 그리고 제가 이번에 하루 동안 진짜 빡세게 하면서 알아낸 건데, 여러분 아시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전 처음 한 사실이거든요? 아니, 나는 당연히 이 높은 등급에서 뽑는 펫이 갈았을 때 그 별가루를 더 많이 주는 줄 알았거든? 근데 아니더만. 별가루 주는 게 다 똑같아. 아니, 모든 맵이 다 똑같아요. 그러니까 등급에 따라서 별가루 주는 개수가 다른 거고 어디서 뽑든지 똑같더라고요. 그래서 나 지금 마지막 맵에서 이 돈으로는 펫 한 번도 못 뽑잖아요? 근데 이 돈을 가지고 첫 번째 맵에서 뽑으면은 거의 그냥 하루 종일 뽑을 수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힘 올리기 위해서 그냥 그 칼질 계속 할 때 있잖아요? 그때 아무데나 가서 이 저렙 사냥터 가서 펫 뽑기를 계속해서 전설 이상 애들만 가득 채워서 별가루를 만들면은 마지막 맵에서 그 전설 이상들 잔뜩 모아서 별가루 만드는 거랑 똑같은 거지. 이거 나만 몰랐어? <laughs> 아무튼 예, 굉장한 사실을 알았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다가. 예? 그렇습니다. 아무튼 현재 이런 상태라는 걸 알려드리려고 켰습니다. 이거는 알려줘야지. 이거는 긴급 녹화할 만하죠? <laughs> 패치 하, 하루 만에 갑자기 밤시크릿, 그것도 샤이니로! 아, 아, 아.